전직 4기 출신으로 현재 노련한 기승술을 보이는 장우성 기수, 이재훈 기수, 안득수 기수, 한영민 기수, 김경우 기수, 이들과 앞서면 앞섰지 결코 뒤지지 않는 기승술을 선보였던 제주 4기 출신 모현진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모현진입니다. 자, 야간경마 2주차 토요경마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빠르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토요경마에서 2경주와 6경주, 8경주, 자, 초반부 1경주하고 후반부에 2경주를 승부처로 진행했고요. 자, 제주 1경주, 제주마 4등급 레이팅 40, 1000m 경주입니다. 자, 이번 경주에서는 4번마 흥국농사, 정말 4달 만에 휴양 갔다 온 마필인데, 현장 주행검사 당시 마필 봤을 때 이 휴양 가기 전에 상당히 내외측 가리지 않고 흔들림, 주행 습성이, 주행 압벽이 상당히 강했던 그런 마필인데요. 자, 현장 검사에서, 주행 검사에서 상당히 안정된 모습을 보여줬다는 거. 좀 발주 타이밍이 좀 다소 늦지만 그래도 이 마필이 끌어제끼는 모습을 봤을 때 이 1000m 기본 능력이 있는 마필이에요. 저는 공백기 무시하더라도 바로 입상에 성공할 수 있는 능력을 현장 주행검사 때 보여줬기 때문에 이 4번 흥국용사 저는 충분히 추천을 드리고 싶고, 자, 후차권으로 2번마 흑탄, 승부전에 임하고 있는 상황이 아니고 직전에 지금 최근에 연투는 계속 이어가고 있어요. 이건 다시 말하면 걸음력이 튀었다는 거죠. 이 늘어난 거리 대비 뭐 2km 늘어났다 해도 마필 쪽으로 선취 능력이 상당히 강해졌기 때문에 이번에도 무시해서는 안 되는 마필 중에 하나다 판단합니다. 경주 여건이 상당히 계속 좋아요. 안쪽에서 지금 치고 나올 수 있는 모습이 있고, 또 직선에서 앞선이 막히면 대부분 마필들이 무서워서 뚫지를 못하는데 이 마필은 뚫고도 나오더라고요. 그만큼 근성까지 갖췄다는 거죠. 지금 계속해서 이 마필 강한 입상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시 무시해서는 안 되는 마필 중에 하나고, 자, 6번마 강남대가 역시나 선취 능력이 있는 마필이에요. 지금 거리가 늘수록 더 이점이 있다고 판단하고 있는 마필인데, 직전에도 너무나도 아쉬운 3차권, 경주 1m만 더 있었다 하더라도 분명히 입상을 딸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보여줬던 마필인데 좀 아쉽죠.
자, 부중 감량 이점이 5kg나 됐기 때문에 이 강남대가가 최대 배당 마필 복병권의 역할을 해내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하고 있고요. 자, 전개적 이점을 봤을 때 지금 앞선이 그렇게 빠르게 전개될 상황은 아닙니다. 물론 흥국용사가 예전 발주력을 발휘한다면은 이 마필도 선행 일변도의 전개를 펼칠 수 있는 상황은 맞습니다만은 저는 혹시나 이 흥국용사가 발주 타이밍에서 조금 늦다, 이 자유마각지를 갖고 있거든요. 늦다 보면은 그 선행 자리를 저는 10번마 외곽에서 치고 올라올 수 있는 탐나신비를 볼 수 있습니다. 자, 탐나신비는요, 오로지 단독 선행만이 이 1000m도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는 마필입니다. 아직도 마필 겁대기가 있는 마필이라서 이 나란히 발맞춰가는 연마필에 신경 쓰느라고 능력 발휘가 쉽지 않아요. 근데 혼자 뛰면 5월 17일 경주였죠. 그때 84배라는 고배당의 주인공이었던 이 이소영 기수가 이 외곽에서 기승하면서 그냥 선행 타니까 그냥 끝까지 버티는 모습. 기록대도 상당히 좋았어요. 그만큼 이 탐나신비, 전 전개적 이점을 봤을 때 이 선행 마필, 강한 선행 마필이 없는 편성이다 보니까 외곽이든 뭐든 간에 이 쓰레기가 선행 잡는다면 이 쓰레기가 분명히 이런 타이밍 선행 잡지 않을까 판단하고 있습니다. 선행 잡으면 버틸 수 있는 그림 충분히 그릴 수 있다 판단합니다. 자, 4번마 흥국용사를 충분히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2번 흑탄, 6번 강남대가, 그리고 10번 탐나신비, 요 정도 압축드릴 수 있는 제주 유경주였습니다. 자, 제주 유경주입니다. 제주마 4등급 레이팅 50. <clears throat> 자, 첫 번째 승부처인 만큼 이번 경주에서 지금 뭐 현장에서는 직전에 제대로 된 능력 보여줬던 8번 무적자랑 또 8루죠. 승부전이지만 두 단계 점핑하는 승부전이지만 부중 감량 이점 6kg예요. 무려 6kg. 거기에 박성광 기수까지. 이 마필 무조건 앞선만 유지한다면은 아직도 더 보여줄 마필은 맞습니다. 자, 그런데 저는 이 마필을 충마로 놓고 하는 게 아닙니다. 직전에 너무나 아쉬운 면모 보였던 주행 불량길을 보면서 너무 아쉬운 면모를 보였고요. 그 주행 그 내측으로 기대는 모습을 못 잡다 보니까 또 바깥쪽으로도 빠지기도 하고 상당히 그 전력만 봐도 빠지는 그것만 잡았다 하면은 이거는 그냥 돌아제낄 수 있는 능력. 그 마필 집중하고 싶습니다. 그 마필을 현장에서 충마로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자, 예스맨 6월 22일 경주에서 여러분들께 한방마권 10.8배 제대로 영재해드린 기억이 있는데, 뭐 김경유 기수 불러왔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썩 보고 싶지는 않고요. 두 방 마권 들어갑니다. 오로지 두 방 마권. 세 방도 필요 없어요. 자, 두 방. 제가 원하는 축마가 있고 거기에 주력은 무적자랑입니다. 축마는 따로 있고 주력권으로 때리고 갈 마필은 무적자랑이라는 거. 거기에 방어마권 한 마필까지. 딱 두 방이면 정리가 되는 이경주. 자, 배당을 떠나서라도 자금 확보가 필요한 초반부입니다. 그 자금 확보 이 초반부에서 이경주에서 꼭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3경주입니다. 한라마 1등급 레이팅 95, 1610m. 야, 자, 이번 경주 1610m에서 <clears throat> 저는 1번마 선진공주를 충마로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휴양 갔다 와서 상당 기간 이 마필 능력에 맞지 않게 이 정체기에 빠져있는데 적응력에서 올라오는 모습을 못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렇지만 최근에는 어느 정도 보여주고 있다. 6월 1일 경주에도 아쉬운 3차권 도달했고요. 직전 경주 <clears throat> 워낙 강한 편성이고 앞선이 너무 빠르다 보니까 아쉬운 5차권. 자, 이번 역시 전개적으로 봤을 때요. 7번 품이와 2번 보물단지 이 두 마필, 그리고 3번마 명마탄생까지 앞선이 상당히 좀 빠르게 진행될 상황 맞습니다만 이 1번 선진공주가 이 세 마필을 따라가지 못할 순발력이 아니에요. 충분히 따라가요. 이 3번 명마탄생은 자유마 강세를 갖고 있기 때문에 거리가 짧은 1400에서는 선행 전개를 펼칠 수 있는 그런 마필은 맞습니다만 이 1600에서는 글쎄요, 무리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경주 초반부터 그냥 두세 마리 앞선 보내주고 중간권 유지하면서 따라가는 전개 펼칠 거라 판단하는데, 자, 1번 선진공주, 저는 이 마필이 김준호 기수가 원게이트 이점을 최대한 살려가면서 앞선 삼성권까지 충분히 따라갈 수 있는 편성이라 판단합니다. 자, 2번 보물단지가 또다시 선행 전개를 펼칠 상황이고 7번 품이 직전에 늦발기를 보이면서 아쉬운 면모를 보여줬죠. 자, 그렇지만 늦발기가 자주 있는 마필이 아니에요. 뭐 원율 기수 또다시 불렀다는 거 발전에서 상당히 노력했고요. 기본 발주만 나간다고 해도 이 보물단지보다는 아니더라도 보물단지를 따라가 줄 수 있는 선행력은 발휘하죠. 자, 여기선 딱 네 마필밖에 없다 판단합니다. <clears throat> 자, 2번마 보물단지가 지금 선행 이마필 역시도 휴양 갔다 와서 어느 정도 차츰차츰 뒷심 회복하고 있고요. 직전에도 5차권이지만은 제가 판단했을 때는 노련한 전현주 기수가 여러 번 실수는 하지 않을 거다 판단합니다. 분명히 회복세, 조교상 시 회복세에 오르는 발걸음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번에도 배당 마필로 보물단지 전개적 이점이 있다 판단해요. 단독 선행이면 버티는 근간도 있거든요. 3번마 명마탄생 역시 앞서 언급해드린 만큼 잘마 각지를 갖고 있고요. 썩어도 준치라고 기본 능력적으로는 강한 마필이죠. 가장 마필이 결코 무시해서는 안 돼요. 늙었다 해서 무시하면 어퍼컷 한 대, 카운터펀치 한 대 맞습니다. 자, 3번 명마탄생 주의하시기 바라겠고, 자, 5번 극소수가 부중 감량 2.8.5kg예요. 자, 승부전에 임하고 있는 건 맞습니다만은 글쎄요, 저는 이 정도 부중이라면은 의외로 배당 보편권으로는 충분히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해요. <clears throat> 선취 능력이 있는 마필이고 직전에도 아쉬운 3차권, 아무리 1등급 마필과의 경합이라 하더라도 부중 8.5kg 한라마한테 이 정도 부중이라는 거는 어느 정도 검증된 마필인데 8.5kg, 저는 좀 부중 감량 이점이 상당히 좋다고 판단해서 자, 극소수까지 언급하고 싶습니다. 자, 1번마 선정우주를 놓고 2번 보물단지, 3번 명마탄생, 5번 극소수까지 언급할 수 있는 제주 3경주였습니다. 네, 제주 5경주입니다. 제주 오픈 레이팅 200 칠보 오크스 대상경주입니다. 자, 레이팅이 200이면 1등급 경합인데요. 지금 마필적으로는 1등급이 아니에요. 그죠? 한참 멀었던. 제가 볼 때는 이거 3세 마필 경합이에요. 마령경주하고 같다 보시면 됩니다. 자, 편성이 상당히 쟁쟁한데 여기에서 5번마 웅진성을 저는 충마로 놓고 가고 싶습니다. 직전에도 승군전에 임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쉬운 3차권, 강력한 선행 전개를 펼치면서 늘어난 거리 1000m도 아닌 1110m, 이 900m도 바로 1000m 지우고 이 1110m 두 단계 점핑한 거리 적응해서 이 정도 경주 내력을 보였다는 거는 상당히 강점이 있다는 거예요. 자, 직전보다 거리가 짧아진 상황이고 선행 전개. 지금 평화대로도 선행력이 있습니다만은 이마필 선행 나가면 죽어요. 그렇기 때문에 직전에도 김준호 기수가 최근 각질 변경, 꾸준한 각질 변경을 통하면서 어거지로 선입 전개 이끌면서 힘한 배에 치중했던 그런 전개 이끌다 보니까 직전에 우승을 거머쥐었는데, 자, 이 4번 거승여걸도 선행력이 있습니다만 제가 판단해 웅진성이 맘만 먹는다면 이겨요. 그냥 편안하게 이깁니다. 선행 전개. 저는 이번 핵심은 이 웅진성이라는 걸 판단하는 거. 자, 대상경주고 8마필이다 보니까 제가 노리고 가는 마필은 딱 두 방 마권입니다. 뭐 지워야 될 마필 지울 수 있고 여러 마필 필요 없어요. 딱 두 방 마권이면 환수 확실히 나올 수 있는 경주입니다. 강하게 때려갈 마필 꼭 저는 배당 마필로 그 두 방 중에 한 마필은 인정할 수 있는 마필이고 하나는 복병권인데, 자, 그 마필에 집중합니다. 주력권으로 제대로 때려갑니다. 자, 5번 웅진성을 놓고 5경주 풀어간다는 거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두 번째 승부처 제주 6경주 제주마 3등급 레이팅 70입니다. 자, 이번 경주는 저는 좀 선행마에 집중하고 싶어요. 지금 2번 열매, 1번 어정적기, 6번 태양수, 5번 봉성미래, 그리고 외곽에 있는 11번 태산여왕, 12 얼추까지 이 다수의 선행 마필이 포진된 편성인데요. 자, 여기에서 봉성미래에 집중하고 싶습니다. 직전에도 1110m에서 박성광 기수가 아주 강한 선행점을 봤는데 아쉬웠죠. 정말 결승전 50m를 극복하지 못하면서 아쉬운 4차권. 이번엔 거리가 짧아졌다는 이점이에요. 1번 어정적기가 원개 뒷점에서 강력한 선행을 받아서 또다시 직전에 연투를 이어갈 수 있는 상황이라 보이시겠지만 이 마필은요, 위험부담이 많아요. 선행 못 받으면 죽어요. 자, 앞서 언급해드렸지 않습니까? 6마필의 선행 마필이 있는 편성이라고. 이런 편성에서 과연 승부전에 임하고 있는 이 어정적기가 선행 전개를 버틴다? 아닐 거라 판단합니다. 자, 부준이 늘어났던 3번 제주역계 역시나 이 마필도 지금 직전에 외곽에서도 올라왔고요. 이 마필 내측에 있으면 더 강점을 보일 수 있는 마필입니다. 사이즈도 한 단계 윗급이 마필이에요. 기본적으로 부준 3.5kg 극복할 수 있는 마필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62까지도 예전에 거머쥐었던 그런 마필로 알고 있고, 제주역계 좀 염두에 둔다 판단하고 있고, 10번마 흑룡보배 역시나 선행 일변도든 7비든 어떤 전개에 임하더라도 제 능력을 펼칠 수 있는 마필인데요. 이 선행 전개는 안 펼칠 것 같아요. 선입 전개를 이끌어간다 판단합니다. 왜냐면 앞서 언급한 그 다수의 선행 마필이 많은 편성이라는 거를 이 강성 기수가 알기 때문에 이 선행 마필에서 선행 전개를 가다 보면 이게 따라가다가 끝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은 오버페이스를 한다는 거죠. 경주 초반에 어쨌든 선행 전개에 임한다고 작전을 선행 전개에 임한다면은 무조건 초반에는 때려가야 하거든요. 이 많은 선행 마필에서. 그러면 필패예요. 제가 볼 때는. 이거는 그냥 잡고 가야 돼요. 선입 전개로 이끌어간다면 분명히 선입력도 강한 마필이니까 10번마 흑룡보배 다시 한번 노려볼 수 있는 타이밍이라 판단하고 있고, 자, 배당 마필로 9번마 카네장을 언급하고 싶습니다. 딴 말 안 해요. 그냥 이런 마필 정명일이가 곧 진짜 잘 끌고 가요. 선취 마필들 제가 판단했을 때는 지금 전현준 기수도 안 됐고 김경 기수가 타도 안 됐고, 분명히 조교 상태에서는 상당히 월등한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기량, 탄력을 보여주고 있는데, 정명일 기수 이런 베테랑 기수들, 능력 기수들이 안 되는 마필들을 곧잘 끌고 오는 게 정명일이에요. 뭐 정명일이가 능력 기수라고 언급하고 싶지 않은데 희한하게도 능력 기수들이 못하는 거를 얘가 끌고 오더라고요. 자, 아무쪼록 5번 봉성미래를 집중하고 싶고요. 3번 제주역계, 그리고 카네제왕, 흑룡보배 이 정도까지 언급할 수 있는 두 번째 승부처 6경주였습니다. 자, 마지막 승부처 8경주입니다. 제주마 1등급 레이팅 105, 1110m. 자, 이 최대 하이라이트 승부처인데요. 자신 있어요. 자, 그 마필이 5번마 3다보배입니다. 이 마필이 중요수성이 상당히 까다로운 마필입니다. 뭐 내측으로 기대거나 외측으로 빠진다 그게 아니고 안 뛰려는 농땡기가 있는데, 이게 경험치가 많은 기수들이 기승해야만이 이 마필 능력을 최대한 끌어올릴 수 있다 판단하는데, 이 배성아 기수는 아직까지는 안 되고, 안두스 기수가 분명히 5월 30일 경주와 6월 14일에 보여줬던 그 선입력, 경주 초반 순발력 이걸 보여줬는데 배성아 기수가 못 보여주고 있어요. 자, 김용석 기수입니다. 기수가 바뀌기만 고대했던 마필 중에 하나예요. 기수 바뀌면 계속 갖고 갈 수 있는 마필입니다. 5번 3다보배. 자, 여기에 2번 영상신호. 게이트 여건이 상당히 유리해졌죠. 안쪽으로 들어온다면 무조건 선입전개. 직전에도 너무나 아쉬운 3차, 4차권인데 또다시 한번 노려볼 수 있다 판단하고 있고, 자, 3번마 백호군주가 조교발에서 분명히 변화가 왔다 판단하는데, 야, 직전에 원일 기수 태우도 못 나왔어요. 경주 초반에 버티질 못했죠. 너무 나왔어요. 너무 못 나왔다는 게 아니고 너무 나왔어요. 오버페이스를 했던 거. 좀 기본적으로 잡고 하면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아쉬웠던. 자, 최대 배당 마필이 1번마 헌마공신입니다. 역시나 선행 일변도의 마필인데요. 자, 언게이트에서 강점을 보일 수 있던 거, 항상 입상은 언게이트였다는 거, 또 박성환 기수를 불러왔고요. 이 1110m 선행 전개로 버티는 그림도 그릴 수 있는 그런 마필이 있기 때문에 1번 헌마공신. 자, 또 한 마필 언급하자면 4번마 광명의 힘. 지금 최근 꾸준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좀 막판 뭐 선행이면 선행, 외곽에서는 치, 내측이면 선행, 뭐 자유마 각지를 갖고 있는 마필이라서 이번에도 선행 일변도의 경합을 한다. 글쎄 선행은 좀 아닐 것 같아요. 영상신호나 헌마공신, 또 황제대부가 버티고 있는 그림이라서 무리한 선행은 아니고 선입전개만 가더라도 기본 선입력은 있는 마필, 추입력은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자, 4번 광명이까지. 자, 5번 삼다보배. 자, 이 마필 현장에서도 변하지 않고 충만하고 안고 갈 생각입니다. 자, 저는 이 마필 기수가 바뀐다면 확실히 입상 한 자리 자신있게 찾을 그런 마필로 판단하니까, 자, 저를 믿고 마지막 승부처, 최대 하이라이트 승부처 5를 놓고 보러 가면서 앞서 언급해드린 1번, 2번, 3번, 4번 추려서 꼭 적중에 임할 수 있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간략하게 토요 경마까지 끝이 났습니다. 지금 이번 주 토요일 날 비가 온다는데, 제주 현지에도 비가 내린다는데, 자, 주루 상태 꼼꼼하게 작은 변수까지 체크할 수 있는 집중력 발휘하면서 여러분들 적중에 임할 수 있는 기회 제주에서만큼 모현진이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